자, 오늘 월요 예배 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제가 설교 때 참 많이 했던 주제, 그리고 많이 강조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늘 설교가 새롭지는 않을 겁니다. 회복교회 설교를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새로운 게 없으니까 반복한다, 복습한다 그런 마음으로 조금은 좀 편안하게 설교를 함께 우리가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련에서요, 이게 실화인지 만들어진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사병이 장교에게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만들어진, 꾸며진 이야기 같은데 한번 들어보세요. 소련에서 신병들에게 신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무신론 교육을 시켰습니다. 한 장교가 나와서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말합니다. 신병들, 저기 하늘을 보라. 신이 보이나? 안 보이나? 신병들 일제히 예! 안 보입니다! 라고 하자 장교는 그렇다! 신은 없다! 그렇게 소리쳤습니다. 이때 신을 믿고 있는 한 사병이 벌떡 일어나서 손가락으로 무신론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장교의 머리를 가리키며 여러분, 장교님의 머릿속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신병들이 안 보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그 사병은 그렇습니다. 우리 장교님은 골빈 장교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믿을 수 없는, 제가 그래도 군대 단기야사로 복무한 그 경험을 살리면 감히 사병이 장교에게 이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꾸며진 이야기 같은데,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참 우회적으로 잘 반박한 내용 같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요. 성경에 다시요. 이 소련 장교가 여러분 어리석어 보이시죠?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없다. 이런 이원론적인 흑백 논리, 이게 참 어리석어 보이는데요. 근데 성경에도 그런 안타까운 어리석음이 제자들 안에서도 있었습니다. 빌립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빌립아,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어찌하여 너는 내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안타까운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하나님을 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어리석음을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이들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오늘 하나님을 보셨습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모릅니다. 우리가 모릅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어리석습니다. 우리가 소련 장교와 같고 그리고 빌립과 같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김전사, 나는 오늘 하나님을 본 적이 없네. 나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정말 별의별 일을 다 해도 나는 하나님을 본 적이 없네. 그렇게 따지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찌 보면 참 어리석은 일을 하셨습니다. 지금 40일 새벽 40일 금식 기도하고 하나님 보기 위해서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한 분들에게는 조금 안타까운, 감히 건방진 그런 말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나 팩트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면 지금 쓸데없는 일을 하신 겁니다. 다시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40일 금식 기도하신 분, 대단하죠? 위대한 거죠? 저는 3일 금식 기도도 잘 못하는데 저에 비하면 너무나 위대한 거죠. 하지만 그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신 것이라면 죄송하지만 팩트적으로 쓸데없는 일을 하신 겁니다. 왜냐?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굳이 40일 금식 기도 안 해도 만날 수 있거든요. 아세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별의별 이상한 짓을 안 해도 돼요. 이상한 짓? 이상한 짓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죠. 40일 금식기도를 이상한 짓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건 아주 나쁜 표현이죠. 아주 고귀하고 위대한 일이지만, 그러나 거듭 반복하지만 그 목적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런 거라면 그건 결코 올바르지 않은 행동이다. 자, 왜? 하나님은 약속대로요, 멀리 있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러셨어요. 나는 너희들에게 절대 멀리 있지 않다.
답을 드리겠습니다. 답을 아실 겁니다. 회복교회 성도님들, 제 설교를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은. 여러분 하나님을 보고 싶습니까? 여러분 옆에 성경책 있습니까? 예, 하나님입니다. 그거 떠들어 보세요. 읽어보세요. 지금 하나님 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고 계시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 성경 책상 위에는 성경책을 떠들어 보는데 그 성경책을 집기까지 그 과정 중에 40일 금식기도가 필요한가요? 필요해요? 여러분 성경책을 펼치기 위해서는 40일 금식기도를 해야만 해요? 아니잖아요. 그냥 시간 내서 성경책을 떠들어 보면 되잖아요. 성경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성경을 열고 말씀을 읽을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보고 만나고 심지어 하나님을 만지고 있는 겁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분은 약속대로 절대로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셨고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우리죠. 문제는 우리죠. 우리가 성경 보는 것을 게을리합니다. 성경 읽는 것을 게을리합니다. 성경 묵상을 게을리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을 택하는 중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보여달라고 꿈에 하나님 나타나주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런 신비적인 것을 쫓지 마세요. 하나님 그렇게 멀리 계시지 않아요. 여러분 자다가 하나님 만나고 싶으세요? 성경을 묵상, 잠들기까지 성경을 듣거나 잠들기까지 성경을 읽거나 그러다가 잠들어 보세요. 그러면 꿈에요. 꿈에 성경 말씀들이 막 들려요. 꿈에. 꿈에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은 잠자기 전에 무엇을 하는가, 그것이 여러분 꿈에 굉장히 큰 영향을, 우리의 잠재의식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자기 전에 공포영화 같은 거 보고 나면 꿈속에서 귀신 나타나잖아요. 어흥 이러잖아요.
그래서 잠자기 직전이 참 중요하다. 제가 말씀드렸죠? 꿈속에서 하나님 만나고 싶으면 기도하고 주무세요. 기도하고 주무세요. 말씀 보고 주무세요. 그럼 꿈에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점심시간에 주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점심시간에? 밥 일찍 먹고요. 동료들하고 입하고 하지 마시고 밥 일찍 먹고 동료들하고 그 친분을 위해서 입하고는 그냥 식사할 때 잠깐 하시고 얼른 회사 들어가셔가지고 성경책 펴시고 주님 만나세요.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은요, 늘 여러분 곁에 있어요. 너무나 가까이 계세요. 그리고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아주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그 기다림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우리에게 성경을 다 주셨겠어요. 아시겠지만 이 성경을 쓰기까지 얼마나 많은 피가 이 속에 있어요. 얼마나 많은 피 흘림들이 있었어요. 베드로의 피, 요한의 피, 세례 요한의 피, 사도 바울의 피, 그런 피가 뚝뚝 흘리면서 완성된 것이 성경이에요. 그들의 피 속에 하나님이 계셨던 거예요. 그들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는 거라고. 그러므로 부디 부디 멀리서 하나님을 찾지 마시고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이 열심을 다해서 찾으십시오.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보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까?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까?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 책상 위에 하얗게 먼지가 쌓인 성경을 훅 털어내시고 그 성경을 펼쳐서 읽으시면 됩니다. 부디 날마다 성경을 읽는 삶을 꾸준히 살아내서 하루도 하나님을 보지 않고 하루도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하루를 지나치는 그런 불쌍한 영혼이 적어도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는 없기를, 그런 분은 회복교회 성도님들 중에는 없기를, 적어도, 물론 저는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루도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지나치는 삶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적어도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들만이라도 하루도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지나치는 그런 안타까운 삶이 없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나치게 하나님을 멀리서 찾습니다. 빌립은 하나님을 보고 계시면서도 예수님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어리석음을 나타내었습니다. 우리가 빌립과 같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만 가지의 노력을 다 기울이면서 정작 성경을 읽는 그 단순한 방법은 지나치고 있지 싶습니다. 이제는 오만 가지의 방법을 뒤로하고 매우 간단하고 그리고 100% 정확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모든 회복교회 성도들이 그리고 제가 쉬지 않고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